오늘도 저 심천잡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Disconnected.
블랙과 화이트가 있는 심천잡스 스마트워치입니다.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워치 5 페이스고요. 자, 길게 화면을 누르고 있으면 바꿀 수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나이스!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? 이거 그냥 시계만 봐도 그냥 되게 이 가격이 나올 수가 없는 가격인데 무려 스마트워치입니다, 여러분들. 시계 잘 맞고요. 핸드폰이랑 연동 잘 되고요. 자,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일단 워치는 대세인 5로 갑시다. 요즘 대세는 뭐다? 5다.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 님들 하고 싶은 색깔 쓰면 되고요. 옆으로 딱 돌리면 내가 오늘 몇 걸음 걸었는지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몇 칼로리를 썼는지, 그리고 거리는 어떻게 되는지 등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다시 현재 나의 심장박동수를 알려줍니다. 나 지금 뛰고 있니? 제가 말하면서 영상을 찍느냐고 그렇게 대단한 영상이 나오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, 얘가 한 30초 정도, 20, 30초 정도 측정을 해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심장박동수가 얼마나인지 알려줍니다. 거의 뭐 정확하다고 할 수 있고요. 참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라는 사람이 고혈압인지 저혈압인지 현재 혈당 체크도 됩니다. 아니 심박수. 아니 혈압이지, 혈압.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해요. 외국에 오래 살았더니. 디자인 보십시오. 이 정도면 뭐 깔끔하지 않습니까? 아주 정상이죠. 오늘 아침도 잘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 피가 굉장히 잘 돌고 있어요. 정상적으로. 너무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게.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내 체내에 산성, 이게 99%, 98%, 97%, 아무튼 90% 이상 나와야 건강하다는 증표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지금 체크하고 있습니다. 98%죠? 굉장히 몸이 좋다는 말이에요. 97% 잠깐 내려갔네. 이게 이렇게 내가 말하고 하는 중간에 약간씩 바뀌어요. 바뀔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핸드폰 찾기 기능, 스톱워치 기능, 뭐 잠을 몇 시간 잤는지, 내가 어제 잠 몇 시간 잤는지 보여줄까? 5시간 19분 잤어요. 자, 여기 보이는 어플을 보시면, 자, 어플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설명서에 어떤 거 받는지 나와 있습니다. 연동이 돼요. 내가 잠 어저께 몇 시간 잤는지 여기 잠 5시간 19분 잤고 깊은 잠 2시간이나 잤어요. 옅은 잠 3시간 18분 잤고 아무튼 잠을 잘 자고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시계를 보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뜨고요. 자, 그 다음 봅시다. 뭐 밝기 조정, 운동 조정 등등의 세팅이 있고요. 그냥 딱 봐도 어우, 애플 워치 느낌이 딱 나지 않습니까? 그냥 이거 자체로 19,000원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거예요. 어디 가서 너 애플워치 샀니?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. 여기 보시면 블랙과 화이트가 있습니다. 화이트는 선이 하얗고요. 제가 뭐 사실대로 말씀드릴게요. 굉장히 이거 일단은 엔간하신 분들은 블랙을 사는 게 나을 수가 있습니다. 깔끔하죠? 은색 이 화이트를 사시면 여기가 좀 스크래치가 있더라고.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요렇게 스크래치가 약간씩 있는 것도 있어요. 근데 블랙은 뭐 대부분 깨끗해요. 물론 약간씩 뭐 그럴 수 있으나 정말 이 사람들이 이거 뭐 2만원도 안 주고 샀는데, 응? 엄청난 가성비를 느낄 수 있다 이겁니다. 추천합니다, 여러분. 꼭 사십시오. 크리스마스 자녀분들, 뭐 친구분들 등등등등 선물하기 정말 좋습니다. 배터리요? 얼마나 가냐고요? 와, 일주일 이상 가는 것 같아. 한번 충전하면 뭐 오늘 잘 때쯤 충전해줘야지 이러고 그냥 충전하면 됩니다. 잘 쓰시길 바랍니다.